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욥기 13장에서 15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욥기 15장의 말씀을 통하여 교만한 마음에서는 항상 다툼만 일어날 뿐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욥기 15장 3절 말씀입니다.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아멘. 욥기 15장에서 17장은 엘리바스의 제2차 변론과 그에 대한 욥의 답변을 다루고 있는데, 이 중 먼저 15장은 엘리바스의 제2차 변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3절에서 엘리바스는 욥에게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이는 욥의 말이 헛되고 미련하며 무익한 것이라는 책망이요 비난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자신의 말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반박하며 이의를 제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심한 굴욕감을 느끼고 친구로서 그에게 가져야 할 가장 최소한의 동정이나 연민조차 거두어 버렸습니다. 그리하여 이처럼 욥을 무식하고 완고한 자로 비난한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자기의 지혜와 지식이 욥의 지혜와 지식보다 우월하다는 의식이 깔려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그들의 대화를 이토록 건조하고 거칠게 만들 수밖에 없었던 엘리바스의 교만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즉 엘리바스의 교만함이 그로 분노케 하여 욥을 사정없이 매도하고 비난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알아주고 거기에 순응하는 자들에게는 한없이 너그럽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일단 자신의 가치가 인정받지 못한다고 생각되고 자신의 의견이 존중받지 못한다고 생각될 때에는 한없이 가혹해지며 잔인해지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필요 이상으로 폄하하며 매우 건방지거나 어리석은 존재로 평가절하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교만한 사람과 과연 제대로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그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가 쉽겠습니까? 그렇지 못합니다. 잠언 기자는 이와 관련하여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고 아예 단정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 앞에서 자신을 비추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지 않으면 교만에 빠지게 되며, 교만은 우리를 무지하게 하고 변론과 언쟁을 일삼게 하며 악한 생각을 주고 마음을 부패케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과연 어떤 사람들입니까? 상대방의 말에 조금 더 귀 기울이지 않고 끝없이 내 생각과 지식만을 되풀이하고 항상 변론과 언쟁을 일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날 얼마나 많은 신앙 공동체가 이런 교만함에 덫에 걸려 싸움과 논쟁으로 얼룩지고 그로 인해 성도들의 마음이 얼마나 악한 생각과 부패함으로 채워져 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항상 진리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비추어 보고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살피며 겸손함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타인을 존중하며 그들의 말을 경청할 줄 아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항상 다툼을 일으키는 자가 아니라 항상 화목을 도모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2장 3절 말씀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교만한 마음에서는 항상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내 안에 있는 교만함을 버리게 하시고 언제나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김으로 화목을 도모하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겸손한 하루 되게 하옵소서. 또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로 고통 가운데 있는 심령들을 주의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